Somebody who can be there when I need someone to talk to. I'm looking for someone who won't pretend. Somebody not afraid to say the way they feel about you. s <목소리도> 예, 현재 여기는 육계력 라이딩, 지금 미랑에서 빠꾸나서정기 중입니다. 아, 소감이 어떠세요? 아, 참 <laughs> 아, 이 자전거의 주인은? 무슨 저 보는 것도 지금 장님께서 10분째 지 10시 6라고도데장님이 분은 완전 유능하다 형이네 아래 위에 다 챙기는 거예요. 계속 아주 편안해 보이네요. 지금 자고 있는지 지금 자고 있는지 다르겠네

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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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 <아니> 맞다니까 막진다 <맞춰진다니까. 웃음> <laughs> 오, 막막막 <막>, <laughs> 막혀진다 이 <이제> 막혀진다. <웃음> <웃음>